Strawberry 그 맛 corner candy shop 찾아봐 baby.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 맛. 야자나무 그늘 아래 졸고 싶고 뜨거운 여름밤에 바람은 불고 너무 쉽게 사랑 빠져버린 19. 우린 제발 어울리고 또 좋아 첫눈에 반해버린 네가 자꾸만 생각나. 내 방식대로 갈래. 빨간맛 궁금해 honey. 깨물면 점점 녹아든 strawberry 그 맛 corner candy shop 찾아봐 baby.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 맛 yeah. 일곱 개의 무지갯빛 문을 열어. 너의 세상은 짜릿해 멋있어. 태양보다 빨간 네 사랑의 색깔 내가 가질래. 내 멋대로 할래. 말해봐 넌 뭘 생각하는데. 오늘 뭐 할 수 있을까. 내 맘대로 상상해. 빨간맛 궁금해 honey. 깨물면 점점 녹아든 strawberry 그 맛 corner candy shop 찾아봐 baby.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 맛 yeah. 복숭아 주스에 서비스 내가 추고픈 칵테일의 brew 그 속에 잼 고감에 상상 그 이상 기분 up and back. But you wanna, but you wanna dance like this. 모두 모두 좋아해요. 솔직히 이게 제일 찜찜 귀엽지 이 사랑에 빠져 그냥 우리 말 말 안 해도 알아주는 내 맘은 더 커져가는데 다 흘려버린 아이스크림 같이 이러다 녹을지 몰라. 그러니 말해, 그러니 말해. 너의 색깔로 날 물들여줘 더 진하게 강렬하게. 빨간맛 궁금해 honey. 깨물면 점점 녹아든 strawberry 그 맛 candy shop 찾아봐 baby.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 맛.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에 너.
네, 여러분.
앵콜이요? 나 중간에 랩할 뻔했어.
아, 바뀐 거 최근에 연습한 게 바뀐 버전이어가지고.
음중에서 한 버전 할 뻔했어. 깜짝 놀랐네.
네, 여러분. 좀 power up 되셨나요? 네! 오, 진짜 좀 된 것 같아요.
아니, 이 응원법을 바로 앞에서 들으니까 더 막 힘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여기 후끈후끈 달아올랐죠, 지금. 핫합니다, 지금. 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이렇게 저희가 또 야외에서 이렇게 캐리비안 베이에서 하는 건 처음인데 많은 또 힘찬 응원과 박수 보내주셔서 저희 파워 활동 너무 활기차고 힘내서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와주신 러비들 그리고 놀러 오신 분들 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레드벨벳 이렇게 많이 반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그러면 집에 가실 분들은 조심히 집에 가시고 남아서 아직 난 놀아야 된다 이러시는 분들은 재밌게 놀다가 집에 가시고 다들 저희 레드벨벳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그러면 갈게요. 네, 오늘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요. 너무 즐거웠어요. 네, 그럼 지금까지 레드벨벳이었습니다.
레드벨벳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파워 up 들으세요.
옆에 계신 분들은 잠시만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관객분들 잠시만 대기해.